우리 은혜에 이르는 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신앙은 믿음의 항해입니다. 그래서 많은 이들이 이 신앙을 믿음의 여행으로 표현을 합니다. 더 시적인 표현으로 말하면 주님을 향해 나아가는 여정이라 그러죠. 그러니까 신앙생활은 뭐 하는 것과 같다고요? 여행하는 것 같아요. 믿음의 여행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찬양도 있어요. 기나긴 항해를 떠나며. 신앙은 뭐와 같다고요? 오랫동안 배 타고 항해하는 것과 같아요. 제가 예전에 아프리카 한 반년 정도 선교한 적 있어요. 제가 25살 때. 그때 가면서 가져갔던 찬양이 바로 그겁니다. 김명식 씨의 기나긴 항해를 떠나며. 그 찬양을 정말 매일 들었어요. 테이프가 늘어날 때까지. 그때는 이제 이거 카세트 테이프잖아요. 늘어날 때까지, 그 테이프 늘어질 때까지 들었어요. 아직도 가사를 다 기억합니다. 기나긴 항해를 떠나며, 이런 찬양이. 근데 그 가사에 그거예요. 이 항해 속에는 고난도 있겠지, 폭풍도 있겠지, 쓰러지기도 하겠지. 그러나 우리 주님 안에서 하나 되어 함께 일어나서 이 길을 끝까지 걸어가자. 이게 그 찬양의 가사 내용이에요. 이게 신자들의 신앙생활을 가장 잘 보여주는 찬양 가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신앙은 뭐라고요? 여행이거든요, 여행. 이 믿음의 항해는 잔잔한 바다만을 지나가는 게 아니라 때로는 폭풍우를 지나가고 암초에도 부딪힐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자는 이 모든 고난을 이겨내고 어디까지 나아가는 거예요? 어디까지 나아가는 거예요? 주님 앞에까지 나아가는 거예요. 이게 신앙입니다. 이거를 글로 쓴 분이 있죠. 1600년도에 17세기에 그 유명한 영국의 침례교 소설가 누굽니까? 존 번연의 제목이 뭐예요? 천로역정. 천로역정이 뭡니까? 뭐 드라마나 영화로도 만들어지잖아요. 천로역정의 내용이 뭐예요? 신자가 저 천성 십자가를 향해 주님을 향해서 가는데 가다 보니까 무슨 이야기꾼들도 있고 뭐 속이는 거짓말장이도 있고 거기서 유혹당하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하고, 이게 천로역정이 다 그런 거잖아요. 이게 신앙생활이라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뭐와 같다? 여행, 기나긴 여행 같다.
이 기나긴 여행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경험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위험에서 건져주시고 구해주시고 바다에 빠졌을 때 살려주시고 암초의 위험에서 피하게 하시는 거예요. 이 모든 순간순간 그 과정을 통해서 이 백성들이, 신자들이 뭘 경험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를 경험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항해를 벗어나 버리면, 이 항해 배에서 내리면 그 은혜를 경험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신자의 삶에는 고난도 있고 아픔도 있고 그런 거예요. 근데 고난과 아픔을 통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을 끊임없이 경험하게 되거든요. 그게 뭐예요? 우리가 은혜 받았다 그러는 거예요. 은혜 받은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위로를 받은 거예요. 우리 삶에 어렵고 힘든 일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이 배 타고 쫙 바다를, 태평양을 건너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아니 막 비바람이 안 오겠어요? 근데 모든 과정을 이겨내고 쫙 그 햇살을 봤을 때 그 은혜의 기쁨, 이게 신자가 매일매일 주님 앞에서 경험해야 될 은혜란 말이죠. 은혜. 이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게 우리가 보통 신앙의 은혜죠. 근데 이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의 전부가 아니에요. 진짜 은혜는 뭐냐면 주님 계시는 그 보좌 앞까지 나아가서 생명의 보좌 앞에 서는 거예요. 그 주님의 얼굴을 마주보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마치 거울을 보는 것처럼 흐릿하나 이렇게 돼 있잖아요. 고린도전서 13장에 지금 마치 우리가 거울을 보는 것 같이 흐릿하나. 근데 우리가 생각하기에 아니 거울을 보는데 왜 흐릿하지? 거울을 보면 얼마나 깨끗해, 잘 볼 텐데. 근데 그게 무슨 거울이에요? 바울도 있었을 때 거울은 무슨 거울이에요? 청동 거울, 청동 거울. 청동 거울은 어떻게 생겼어요? 아무리 깨끗하게 해도 얼룩얼룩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거울을 보면 얘가 난지 잘 모르죠. 이렇게 어른어른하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은 마치 주님을 봤는데 거울을 본 것처럼 이렇게 어른어른 거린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의 표현이에요. 지금 우리가 주님의 얼굴을 봤는데도 마치 청동 거울을 본 것처럼 어른어른 거리나 그날에는 얼굴을 마주하고 face to face로 주님 앞에 이렇게 설 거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때까지 뭘 지키자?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지키자. 근데 그 중에 제일은 뭐니? 사랑이니 우리가 끝까지 사랑하며 가자. 이게 고린도서 13장의 내용 아닙니까? 어떻게? 우리가 주님 얼굴 볼 때까지. 이게 진짜 은혜라는 거예요. 주님 얼굴 보게 되는 날, 이게 우리에게 진짜 은혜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길을 끝까지 참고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떤 이들은 이 고난이 싫다고 피하기도 해요. 주님께 나아가는 길이 피곤하고 지루하다고 포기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그 배에서 내려버리는 거죠. 그 배에서. 그러면 하나님이 계신 마지막 그 은혜까지 못 가는 겁니다.
어떤 이들은 그 여정 속에 하나님과의 좋은 관계를 맺지 못하고 심각한 죄를 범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자기가 가진 이 여행의 티켓을 스스로 버려버리는 사람도 있어요. 이들은 다시 복을 구하려고 해도 얻지 못하게 되는 고통을 겪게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사람들이죠. 우리가 뒤에 살펴볼 건데, 여러분, 우리가 이 믿음의 여행을 하려고 할 때 그래서 첫 번째 요구되는 조건이 있어요. 여러분이 해야 될 그게 뭐냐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건데, 첫 번째 조건이기도 하고 우리가 믿음의 항해를 하면서 계속해서 해야 될 거기도 합니다. 그게 뭐냐면 여러분 내면에 있는 쓴뿌리. 오늘 본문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이 쓴뿌리가 우리를 어떻게 해요? 고통스럽게 하고 때로는 더럽게도 더럽히기도 한다는. 우리 안에 쓴뿌리를 해결하지 못하면 이것이 믿음의 항해를 하는 동안에 신자들에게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 따라하시죠. 쓴뿌리. 여러분 내면에 쓴뿌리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여러분, 많은 제가 목회를 하면서 많은 신자들이 오해하는 게 있습니다. 내가 과거에 지었던 죄나 상처나 부정이나 뭐 여러 가지 나쁜 안 좋았던 생각들이 교회에 나오면 그냥 다 없어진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사실은 전통적인 신학과 이제 현대 기독교 교육의 큰 차이기도 한데, 이게 그러니까 전통적인 신앙과 현대 모던한 신학 사이에서 갈등이기도 합니다. 제가 예전에 기독교 교육 공부할 때 배웠던 굉장히 큰 심각한 주제이기도 한데, 요즘에 교회학교를 보면 잘 알아요. 요즘에 현대에 이제 공부하신 교회학교 선생님들을 보면 옛날처럼 안 해요. 옛날에는 교회학교 수련회 가면 어떻게 했습니까? 교회학교 수련회 가면 어떻게 해요? 안 가보셨구만. 예전에는 교회학교 수련회 가면 어떻게 했어요? 둘째 날 밤에는 불부터 끄잖아요. 불부터 끄잖아요. 그리고 음악을 쫙 깔죠. 애들 무릎을 탁 꿇리죠. 그리고 어떻게 해요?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다. 얘들아, 울어라! 울어라! 기도시킨단 말이죠. 그리고 울고 회개를 시키는 거예요. 나쁘다는 뜻이 아니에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전통적인 신앙의 방법이에요. 신앙이 들어오면 우리 삶의 모든 문제가 다 바뀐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저는 거기에 굉장히 큰 비중을 두고 있는 사람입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와야 우리 문제가 다 바뀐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저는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사실은 옛날에 그랬잖아요. 예수를 믿으면, 교회를 다니면 안 좋은 습관 두 가지는 꼭 끊었다 그러죠. 그게 뭡니까? 술하고 담배를 끊었잖아요.
옛날에는 왜 여자들이 그렇게 남편을 교회 데리고 나오려고 해요? 이 사람이 예수를 믿든 안 믿든 별로 상관은 없죠. 어쨌든 뭐를 안 하니까? 술, 담배는 안 하니까 데리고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에 나오면 안 좋은 습관들이 끊어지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게 맞긴 한데 이게 조금 조심스러운 거예요. 요즘에는 뭐 어떤 차이가 있냐면 교회 학교 공부를 할 때 아이들에게 예수를 믿은 결단을 가르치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기 시작하죠. 그러니까 주일날 이 아이들이 하나님 앞에서 눈물을 안 흘려도 괜찮다고 보내요. 옛날 같으면은 잘못된 선생이라고 가르칠 거예요. 애들이 은혜를 안 받고 똑바로 살겠습니다 안 했는데 그냥 보내? 이러면 주일학교 선생님을 잘라야죠. 옛날 같으면. 요즘엔 그렇게 안 하죠. 선생님들이 다 아이들에게 말씀을 그냥 가르치는 거죠. 그러니까 아이들이 막 격정적인 게 이건 없어도 말씀을 듣고 하나하나 스스로가 마음속에서 하나하나 깨달아가면서 결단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사실은 두 개가 여러분이 봤을 때는 뭐가 문제냐, 전혀 문제될 게 없다 생각하지만 기독교 신앙에서는 굉장히 정반대의 거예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해결될 거를 왜 아이들에게 이렇게 인간적인 방법으로 가르치는가? 이 두 가지가 충돌하는 거거든요. 목사님 이게 왜 충돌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다음에 제가 자세히 한번 설명을 드리고, 하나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가야 되는데 인간들의 방법으로 간다고 비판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요즘에는 그렇게 안 하죠. 무슨 얘기냐면 사실은 우리는 요즘에 뭘 교회에서 경험해요? 훈련의 은혜를 경험하죠. 훈련의 은혜를 경험합니다. 쉽게 말하면 훈련을 통해서 우리가 변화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미 예수를 믿은 사람을 또 훈련을 시킨다 이 말이에요. 이렇게 해도 되는지. 예수를 믿은 사람을 또 훈련을 시킨다는 거예요. 예수의 은혜만으로 다 해결될 것 같은데 그게 아니다라는 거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예수를 믿어도 우리 안에 뭐는 남아있다? 쓴뿌리는 그대로 남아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예수 믿기 전에 가졌던 안 좋은 생각, 안 좋은 습관, 안 좋은 마음, 또 혹은 과거의 상처, 이 마음의 쓴뿌리가 우리 안에 그대로 남아있다 이 말이에요. 예수 믿어도. 이해되세요? 어느 정도는 변하죠. 그런데 특별히 마음 세계는, 내면 세계는 안 변하고 거의 예수를 믿기 전과 후가 차이가 없게 있더라 이 말이죠. 그런데 많은 신자들이 그 훈련을 하지 않고 자기가 교회 안에 있는 것만으로 다 해결됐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큰 문제죠, 큰 문제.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옛날에 제가 신대원 다닐 때 어떤 교회 집사님이 자기 아들을 신학교에 학부에 보내야 되겠다는 거예요. 왜요? 그러니까 아들이 정신병이 있대요. 정신병이 있는데 신학교를 가면 나아질 거라고 보낸다는 거죠. 어떻게 될까요? 나아질까요? 정신병 있는 목사가 되겠지. 물론 치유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포기하는 게 아닙니다. 은혜로 더 될 수 있다는 그 마음도 제가 모르는 게 아닙니다. 중요한 거는 정신병 있는 사람이 가는 게 아니라 교회에서 제일 준비되고 똑똑한 사람이 가야지. 신학교를 보내려면 우리 교회에서 제일 똑똑하고 훌륭하고 그런 애들이 가야 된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오해하는 거예요. 오해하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을 해도요, 우리의 본성은 잘 바뀌지 않습니다. 다혈질인 사람이 갑자기 소심해지거나 소심한 사람이 다혈질로 변하지 않아요. 물론 성격이 많이 온화해지긴 하지만 우리의 본성 자체가 바뀌진 않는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예수 믿기 전에 친구들을 만나면 뒷담화하던 사람이 교회 오면은 어떻게 돼요? 사람만 바뀌죠. 집사님들 모아놓고 뒷담화하는 거예요. 안 그래요? 그 과거의 습관이 안 바뀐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내가 가계부 정리할 때 꼼꼼하게 했던 사람이 교회 회계 집사를 해요. 꼼꼼하게 해요, 안 해요? 갑자기 막 대충 해요? 아니죠. 본성이 바뀌질 않는 거예요. 내 차를 깔끔하게 타고 다녔던 사람이 갑자기 교회 차를 운행하니까 막 더럽게 하고 다녀요? 그럴 수가 없는 거예요. 본성은 바뀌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이게 어떤 의미냐면 여러분이 과거에 여러분 안에 두었던 다른 것들도 안 바뀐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예수를 만나고 예수를 믿은 거는 이제 변화의 시작입니다. 스타트예요. 그 후에 훈련이나 상담을 통해서 끊임없이 자신을 변화시켜야 됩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모든 것이 다 변화되었다면, 그렇게 생각한다면 제자훈련도 필요 없죠. 성경 공부도 필요 없죠. 그런데 제자훈련이나 성경 공부를 하면 확실히 사람들이 변하죠. 스스로도 변했다고 생각할 겁니다. 그러니까 이미 예수를 만난 사람이지만 계속해서 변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제가 예전에 기독교 상담을 했을 때 들었던 얘기예요. 교회 오래 다닌 장로님 권사님들이 기독교 상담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 물론 이 사람들 다 예수를 만났어요. 근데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비명을 지르는 거예요. 아! 내가 뭘 잘못했다고! 이게 이제 기독교 상담의 여러 가지 스킬 중에 서로를 바꾸는 겁니다. 어떤 목사님이 있고 어떤 장로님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목사님이 장로님 막 욕해요. 장로님 막 목사를 욕해요. 그렇죠? 근데 이제 싹 바꿔서 당신이 이제 목사고 당신이 장로입니다. 서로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세요. 시키는 요 기술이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자기가 장로인데 목사 입장에서 목사가 그 장로를 뭐라고 해야 되는 거예요. 뭘 잘못했는지. 그러다 보면 갑자기 어떻게 해요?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목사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상담 기술 중에 하나예요. 여러분, 서로의 입장을 바꿔가면서 얘기를 해가지고 자기를 변호하라고 하면은요, 갑자기 막 그렇게 자기가 밉고 얼마나 자기가 잘못했는지 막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부목사 때는 담임 목사들이 그렇게 못하는 것 같아요. 담임 목사들이 하는 게 없어요. 하루 종일 목사들이, 담임 목사 뭐 하나, 뭐 하루 도대체 목사 하는 게 뭐야? 담임 목사가, 부목사가 일 다 하지 뭐. 맨날 이런 생각 들어요. 왜냐하면 하나도 안 바쁜 것 같거든요. 뭐 설교 준비만 하면 되잖아. 뭐 바쁜 게 뭐가 있어. 뭐 도대체 담임 목사 일주일 동안 하는 게 뭐야? 뭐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담임 목사 딱 되잖아요. 교회 모든 스트레스는 혼자 다 지는 것 같고 부목사가 일 하나도 안 하는 거야. 부목사들은 도대체 뭐 하는 거야 진짜. 이런, 내가 혼자 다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뭐 미치는 거예요. 이게 뭐 나는 다 죽을 것 같은데 아무도 도와주는 사람 없고 막. 그 상황이 되어봐야 알아요. 교회 일하는데 아무도 안 도와주는, 아주 미치겠는 거죠. 그러니까 위치를 딱 바꿔놓고 가잖아요. 완전 다르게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상담을 했는데요, 장로님들이, 권사님들이 막 과거에 자기 안에 있던 쓴뿌리들이 다 튀어. 그러니까 이분들은 예수는 믿었지만 자기 안에 이 쓴뿌리를 없애는 작업을 한 번도 안 한 거예요. 이게 뭐예요? 어렸을 때 부모한테 받았던 상처, 내가 과거에 받았던 트라우마, 이게 예수를 믿으면서 고쳐져야 되거든요. 안 고쳐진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 이야기할 때마다 장로님은 분노를 느끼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가 사랑입니다 했는데도 이 사랑이 안 느껴지는 거예요. 무슨 하나님이 사랑이야? 심판이지. 무섭기만 하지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도 안 느껴져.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안 되죠. 이게 가장 심각했던 사람이 종교개혁자 루터였습니다. 루터의 아버지가 그렇게 무서웠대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랑이라는 얘기를 들을 때마다 루터는 못 견디겠는 거예요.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그럴 때마다 자기를 때리던 아버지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무서운 거예요. 무서운 거. 심판의 하나님만 생각나지 사랑의 하나님이 도저히 안 떠오르는. 그러니까 종교개혁자도 루터도 그 안에 뭐가 있는 거예요? 쓴뿌리가 있는 거거든요. 자기 부모로부터 받았다. 혹은 과거에 돈에 대한 기억. 여러분, 돈에 대한 기억도 다 치료받아야 됩니다. 내가 돈이 엄청 없어가지고 힘들었던 사람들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도 내면 세계를 다 치료받아야 됩니다. 이게 치유 안 받고 나중에 성장하면 어떤 게 크게 두 가지로 나타나요. 제 동기 중에도 교육전사 시절에 너무 힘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날 수요일 날 자기가 설교를 하러 올라왔는데 진짜 돈이 없어가지고 저녁을 못 먹었대요. 못 먹고 올라가서 설교를 하는 거예요. 자기는 다 진짜 쓰러질 것 같은데 교육전사 때는 그때는 막 사례비가 30만 원, 40만 원 받을 때니까 진짜, 진짜 뭐 학교 등록금을 어떻게 내며 뭐 먹을 게 없잖아요. 그래서 수요일 설교하러 올라갔는데 진짜 자기는 저녁을 못 먹고 올라갔는데 집사님한테 물어봤대요. 예, 집사님 식사하셨어요? 그냥 물어본 거예요. 근데 집사님이 그랬대요. 아, 예, 맛있는 거 잘 저녁에 먹었습니다. 그게 자기에게 그렇게 이 충격으로 와닿았대요. 자기한테 그러면 전도사님도 식사하셨어요? 라고 한 번이라도 물어볼 줄 알았는데 자기가 맛있는 거 먹었다고 자랑하는 거예요. 나는 지금 밥도 못 먹었는데. 그리고 그날 그 사람이 거기서 설교하다 쓰러졌습니다. 갑자기. 지금은 이제 크게 목회를 하고 계시는데. 이렇게 되면 나중에 이 목사가 어떻게 나타날까요? 이 트라우마가 해결이 되지 못하면 목회를 하다가 크게 두 가지로 나타나는 겁니다. 교회 재정에. 어떻게 돼요? 과거에 내가 돈 때문에 힘들었으니까 어떻게 해요? 교회 재정을 마음대로 쓰는 거예요. 정반대 현상도 나타납니다. 그 돈에 대한 얽매였던 한을 어떻게 해요? 반대로 막 쓰거나 아니면 절대 교회 돈은 쓰면 안 된다고. 돈을 이렇게 쓰면 되냐고. 돈은 귀한 거다라고. 뭐. 돈이 귀한 거죠. 근데 하나님의 돈을 자기가 안 쓰면 돼요, 안 돼요? 이게 죄예요, 아니에요? 죄입니다. 하나님께서 만약에 이 교회를 통해서 15명의 선교지에 죽어가는 사람을 살리라고 했어요. 그럼 돈이 1인당 1,000불씩이면 얼마가 책정이 돼야 돼요? 15,000불이 책정이 돼야 하잖아요. 근데 우리 교회 돈이 없어. 근데 이 목사는 어렸을 때부터 그 돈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어가지고 어떻게 해요? 돈은 무조건 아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교회 재정이 없으니까 얼마를 깎아요? 5,000불을 깎아요. 다. 10,000불만 내요. 근데 하나님 이 교회를 통해서 그 교회에 15,000불을 주라고 했어요. 왜? 15명을 살려야 되니까. 근데 내가 10,000불만 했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몇 명이 죽었어요? 몇 명이 죽었어요? 5명이 죽었지. 무슨 말인지 모르세요? 하나님은 이 교회를 통해서 15명을 살릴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 자기 안에 쓴뿌리가 해결되지 않은 목사가 교회를 생각한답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안 한 거예요. 왜냐면 우리 교회는 돈이 없으니까. 그 자기 생각인 거죠. 근데 그렇게 해서 5명이 죽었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 교회에 10,000불을 냈으니까 잘했다 그럴까요? 5명을 죽였으니까 못됐다 그럴까요? 못됐다 그러죠. 이게 여러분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 안에 쓴뿌리가 해결되지 않으면 이게 우리에게 큰 문제로 발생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난주에 우리 선교사님 설교를 하셨는데 감사한 건 또 설교를 끝나고 우리 교회 어떤 집사님 한 분이 은혜가 되셨어요. 그래서 자기가 지갑에 있는 거를 다 털어가지고 봉투에 담아 따로 주셨더라고요. 우리 교회가 감사하다고 드린 사례비보다 더 많이 드렸어요. 죄송해요. 제가 얼마 드렸는지 대충 봤어요. 돈을 많이 가지고 다니실 때 캐시를. <laughs> 그래서 제가 가서 노회 때 가서 뵙고 그대로 전달해드렸습니다. 우리 교회 집사님이 은혜를 받으셔서 우리 선교사님을 위해서 이렇게 드렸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 선교사님이 볼리비아 32년 선교를 하셨는데 큰아들이 그렇게 똑똑해서 의대를 갔어요. 27살 먹어가지고 이제 의사 갓 나갈 마지막 때 볼리비아에서 교통사고로 죽었단 말이죠. 이 선교사님 상처가 어마어마하겠죠. 얼마나 상처가 되겠어요. 그런데 은혜 받은 누구 한 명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라에 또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안에 쓴뿌리가 제거되지 않으면요, 어렸을 때 내가 부모한테 받았던 이 상처, 혹은 성도들과 신앙생활할 때 받았던 상처, 돈과의 나의 관계, 이 모든 것도 다 쓴뿌리로 내 안에 해결되지 않으면 이게 다 나를 어떻게 만들어요? 하나님이 원하는 형상이 아닌 다른 형상의 나를 만들어버린단 말이죠. 여러분, 이 쓴뿌리가 해결돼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나중에 우리 교회가 이제 상담 같은 것도 할 때 꼭 받으셔야 돼요. 제가 뭐 부모 상담, 가정학교, 제가 부모학교 할 텐데 꼭 받으셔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때 알 거예요. 내가 얼마나 나쁜 부모였나, 내가 얼마나 마음속에 부모를 미워하고 살았나, 내가 얼마나 돈에 매여 살았나, 내가 얼마나 성도들 관계를 미워하고 살았나. 여러분, 상담을 해보면요, 기가 막혀요. 그 안에 내면에가 막 진짜 왜 이렇게 우리에게 일그러지고 깨진 게 많은지. 이 쓴뿌리가 치유되어야 돼요. 내가 과거에 받았던, 아니면 뭐 어떤 충격으로 내 안에 있던 이게 예수 믿고 여러분 기도하셔서 이게 다 치유가 되어야 돼요. 여러분, 신자의 목표는 그래서 자신의 삶이 평생 은혜 안에 머물도록 하는 거예요. 이 쓴뿌리가 해결되지 않으면 내 삶이 흔들리는 겁니다. 그래서 은혜에서 벗어나거나 무너지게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는 그 은혜가 무너진 사람들을 직접 언급하죠. 뭐라고 그러냐면 망령된 자들이 있다. 망령된 자. 첫 번째 사람으로 이렇게 말하죠. 음행하는 자. 음행하는 자는 누구를 말하는 걸까요? 여러분, 음행하는 자는 누구를 말하는 걸까요? 여러 명이 있을 수 있습니다만 대표적으로 떠오른 사람이 누구예요?
수요 성경 공부하신 분들은 바로 나올 텐데 누구예요? 누구요? 루벤. 대표적인 사람이 루벤이죠. 야곱의 장자였던 루벤. 자기 사모 빌하와 간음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건으로 어떻게 됐어요? 이 사람이 장자였단 말이에요. 장자. 장자니까 모든 복을 받을 사람인데 장자 자리에서 쫓겨났죠. 최고의 복된 자를 스스로 없애버린 사람입니다. 두 번째 등장하는 사람이 있죠. 이 사람은 누구예요? 오늘 본문에 두 번째 등장하는 사람이 망령된 사람, 두 번째 사람 누가 나와요? 누가? 오늘 본문에 누가 나와요? 딱 등장하잖아요. 에서가 나오잖아요. 에서. 에서는 원래 누구예요? 야곱의 형이죠, 형. 이 사람이 장자란 말이죠. 자기 아버지 이삭이 에서를 좋아했어요. 그러니까 장자권이 누구에게 가냐면 에서에게 가는 게 맞는데 이 사람은 그 장자를 얼마에 팔아요? 팥죽 한 그릇. 그러니까 여기는 아예 팥죽 한 그릇에 장자를 팔아버렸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장자의 권위를 우습게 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오늘날의 교회의 직분을, 집사를, 권사를, 장로를 뭐 이게 그냥 밥 한 그릇에 판 거예요. 밥 한 그릇에. 됐다. 뭐. 성경은 이 두 부류의 사람들을 망령된 자라고 일컫습니다. 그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복을 받을 자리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복의 자리를 스스로 차버린 자들, 이들을 망령된 자들이라고 합니다. 자기 욕구와 욕망에 이끌려서 그 조금의 욕심을 얻으려고 진짜 복을 차버린 자들. 여러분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 신자는 어떤 자리를 피해야 돼요? 죄와 부정의 자리를 피하고 은혜의 기회를 놓치지 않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 한성의 모든 백성들은 그런 주님의 백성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훈련의 기회가 있으면 놓치지 말으셔야 돼요. 죄의 자리는 어떻게 해서든지 피해야 되지만 반대로 은혜의 자리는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처음에는 한 번, 두 번 놓치지만 자꾸 놓치다 보면 뭐해요? 내 안에 쓴뿌리를 없앨 기회를 스스로 없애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그게 자꾸 남는 거죠. 나중에 내가 잘못된 것이, 이거를 잘못된 건지도 모르고 사고를 치는 거예요. 그게 내 안에 쓴뿌리가 그대로 있으니까. 여러분, 주께서 오실 때가 가까워질수록 우리 신자들이 죄의 자리는 피하고 은혜의 자리는 차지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말세는 그래요. 말세는 사람들이 은혜의 자리는 피하고 노는 자리만 찾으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정반대로 죄의 자리는 피하고 은혜의 자리로만 나와서 주님 앞에서 온전히 쓰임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날마다 주님께서 베풀으신 은혜의 복을 누리며 그 안에서 평안과 위로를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